네, 안녕하세요. 2023년 12월 27일 현재 한국 시간 기준 오후 6시 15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 장 시작 전 12월 27일 장 시작 전입니다. 자, 다들 크리스마스 연휴 다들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자, 먼저 우리가 항상 먼저 하는 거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나스닥 지수 먼저 말씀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죠. 어제도 당연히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 11월 달부터는 상승 추세를 지금 타고 올라가고 있다고. 자, 어제도 0.54% 상승하면서 역시나 11선 타고 올라가 주면서 강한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말씀드렸죠. 나스닥, 다우 지금 아주 강한 추세 유지하고 있으니 전혀 겁내할 필요 없다고 정확히 맞았죠. 이러니까 차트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다우존스도 보겠습니다. 다우존스도 어떻습니까? 역시 11선, 이 파란색 선, 이 11선입니다. 11선 타면서 어떻습니까? 0.4% 강한 상승 추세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 말씀드릴 겁니다. 그때 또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으니 구독해 두시고 좋아요 해 두시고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무슨 투자를 하고 있죠 지금? 저희는 장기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무슨 안 좋은 종목들, 잡주들 하는 게 아니라 대형주들을 위주로, 자, 누구나 알만한들, 예를 들어 뭐 메타, 인텔, 아마존닷컴, 애플 뭐 이런 다들 알만한 종목들, 큰 회사들, 아주 안전하고 성장성 좋은 회사들을 저희가 장기 투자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장기 투자 안에서도 자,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어떨 땐 하락세, 어떨 땐 상승세. 모든 종목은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가 있습니다. 그 상승 추세는 짧게는 뭐 일주일, 이주일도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하락 추세가 예를 들어 한 3개월, 4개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거의 반년 가까이죠. 그럼 반년 가까이 그 좋은 회사지만은 그 좋은 회사를 그 하락 추세에 두고 있을 필요가 있냐. 차트상 하락 추세라는 걸 뻔히 보여주는데 난 장기 투자자니까, 그거 솔직히 말해서 그거 자기 합리화하는 겁니다. 나는 장기 투자니까 하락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그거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무지해서. 장기 투자에 난 장기 투자야. 난 6개월 동안 떨어져도 돼. 차트를 아예 분석하기 귀찮으니까, 싫으니까. 그러니까는 아, 다들 좋다고 하는데, 당연히 테슬라 좋다고 하는데 나는 10년, 20년 가져갈 거야. 5년 가져갈 거야. 저희도 가져갈 건데 그 사이에 분명히 하락 추세, 6개월 하락 추세, 뭐 3개월 하락 추세도 있을 텐데 그때 왜 들고 있냐는 거죠. 딴 걸로 먹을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현금 유지했다가 더 저가에서 주워 담을 수 있는데 왜 그 기회를 다 날려버리냐는 거죠. 다들 아시잖아요. 한 3개월, 6개월 물려있는 그 기분 알잖아요. 그러면서 자기 위로를 하죠. 아, 나는 장기 투자야. 나 이런 거 상관없어. 나는 그저 모아갈 거야. 모아가는데 왜 하락 추세에 있는데 남들보다 더 높게 모아가냐는 거죠. 우리는 맨 밑에서 모아갈 건데, 상승 추세 전환하기 전에 모아갈 건데. 그러니까는 자, 개념 정립을 다시 한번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저희는 장기 투자입니다. 저희는 모아가는 투자입니다. 저희는 대형주에 투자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락 추세, 긴 하락 추세, 아니면 나스닥 지수, 다우존스가 안 좋을 때, 경기 침체. 예를 들어 지금 7월부터입니다. 7월부터 올해 23년 7월부터 지금 10월 27일까지 약 4개월, 3개월, 3, 4개월입니다. 제가 말했죠. 3, 4개월이라고. 이 3, 4개월 동안 왜 들고 있냐는 거죠. 안 좋은 종목들을. 4개월을 차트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은 아, 나는 장기 투자니까 괜찮아. 미국 시장은 지금까지도 항상 상승해왔어. 존버하면 돼.
그러니까 그거는 공부하기 귀찮으니까, 공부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솔직해집시다. 공부하기 싫으니까, 차트 분석하기 어렵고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봐야 됩니다. 종목 좋은 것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차트도 봐야 되고. 근데 차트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실 공부했으면 좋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분석해 드리니까 영상 보시면서 투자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테슬라도 먼저 인기 종목 순으로 보고 나머지 한 거래대금 상위로 한번 오늘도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도 들어갈 종목이 있는지 아니면은 좀 기다려야 되는 종목이 있는지 확인하고 지나가겠습니다. 테슬라 역시나 상승 추세, 강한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이거는 전 영상들 보면 되니까는 제가 오늘 짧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12월 14일 날 분명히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는 하락 추세였습니다. 지금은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1차 목표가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1차 목표가, 이런 목표가들은 제가 차트 볼 때마다 영상마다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상황마다 이렇게 선 그은 것마다 가격이 살짝살짝씩 다를 수 있겠지만, 자, 1차 목표가는 여전히 저희 264달러 보고 가고 2차 목표가 280달러, 그 다음에 3차 목표가 297달러 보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면은 당연히 이 검정색 라인이죠. 이 검정색 지금 움직이는 이 검정색 라인 하단, 상승 추세 하단. 그러니까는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자, 250달러 깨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50달러를 깨지 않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올라가주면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지금 아주 좋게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SOXL 보겠습니다. SOXL 반도체 지수하고 같이 가는 종목이죠. 이것도 절대 제가 팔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제도 6%가량, 와, 어제 이 큰 종목이 6%가량 수익을 내주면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12월 20일 날, 자, 8%가 떨어지는데 겁낼 필요가 없죠. 왜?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 8% 지켜주는 가격이 뭡니까? 전고점입니다. 이거를 볼 줄 알아야죠. 전고점 28달러 대인데 이건 당연히 지키죠. 11선도 있는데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 5일선, 11선 위에서 놀고 있으면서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으니 아직도 팔지 않고 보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신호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에 하락 추세 전환이 됐을 때는. 그러니까 영상 매일매일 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 영상을 보라는 이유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이 종목 좋은 거 알아. 그렇지만 내가 지금 상승 추세 안에 있는지 하락 추세 안에 있는지 최고점에 있는지 최저점에 있는지 자기가 어느 가격대에 있는지는 알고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그냥 사실 난 장기 투자해서 차트도 안 봐 이런 사람들은 공부하기 귀찮아서 안 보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TQQQ 한번 보겠습니다. 자, TQQQ도 제가 팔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왜냐? 강한 상승 추세를 타고 아직 가고 있기 때문에. 자, TQQQ는 다시 살짝의 조정 주면서 상승 추세 유지할 겁니다. 아마도. 자, 상승 추세 유지하려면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고점이 46.5달러, 47달러를 안 깨고 47달러를 깨지 않으면서 47달러까지 조정 오는 거는 건강한 조정입니다. 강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고 하는 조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7달러를 깨지 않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은 여전히 보유의 관점이다. 그래서 지금도 보유의 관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애플. 제가 애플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 애플 좋아합니다. 애플 당연히 좋은 종목이고 누가 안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여기서 쌍봉의 위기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금요일날 말씀드렸죠. 쌍봉의 위기가 있으니 지금 들어가기에는 조금 아쉽다. 그러니 기다려라. 그 다음에 이 21선, 이 노란색 선이 21선입니다. 21선을 깨면 그때부터 약간의 하락 추세로 전환되니 지금 들어가는 건 아니다. 제일 좋은 모습은 21선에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강한 추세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21선 깼습니다. 그러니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분명히 184달러, 이 121선과 61선이 만나는 184달러, 3달러 정도에서 1차 지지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는 건 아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진짜 약간이라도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해 나가고 밑에서 또 잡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진입하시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다. 그 다음에 TMF 보겠습니다. TMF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안 드렸는데 지금 이 종목은 여전히 강하진 않아요. 강하진 않고 완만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가고 있는 거죠. 이거는 미국 채권과 관련된 종목인데 완만한 상승 추세를 올라가고 있고 제가 1차 목표가는 70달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가 70달러에서 좀 버텨줘야 됩니다. 근데 이 70달러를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조금 더 매물대가 또 쌓이는 거죠. 지금은 아직도 완만한 상승 추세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셔라. 하락 추세 전환되면 제가 또 알려드릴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시죠? 엔비디아로 수익 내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엔비디아 제가 또 말합니다. 항상 말씀드릴 거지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겠죠? 본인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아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엔비디아는 깃발이다. 어떻게 깃발이냐? 이렇게 지금 삼각형 보이죠? 이렇게 깃발 형태고 이 깃발 형태가 뭐냐? 이 끝에서 지금 힘을 모으는 겁니다. 아래로 떨어질지 위로 떨어질지. 하지만 위에 가격대 지금 500달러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이나 시도하고 못 깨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저는 이걸 강하게 뚫어낼 거라고 봅니다. 나스닥 다우 지수가 큰 하락이 없다는 가정하에 여전히 엔비디아는 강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지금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짧게 손절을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밑에 하단 라인입니다. 이 검정색 라인 있죠? 가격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470달러, 그러니까 470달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가격 조금은 부담스럽지만은 아까 애플처럼은 아닙니다. 이 엔비디아는 여전히 상승의 무게를 더 두는 게 맞기 때문에 500달러를 뚫으면 제가 또 한 번에 큰 시세가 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